그리고 이제 32번이야. 2020년 모의고사 11월도 11월 32번. 32번은 메디치 효과라는 게 나와. 메디치 효과라는 게 뭐냐? 메디치 효과라는 게 뭔지 설명을 해준 다음에 그것은 어떻게 이용을 하면 되는지 응용하는 방법이 나와. 메디치 효과 한번 읽어볼게. 모든 새로운 아이디어는 기존의 개념들을 창의적인 방식으로 결합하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온다. 기존의 아이디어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결합하면 오히려 전혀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온다. 이런 내용이네. Use the Medici effect. 메디치 효과를 사용해라. 그래서 그 결과 creative solution, 창의적인 해결책을 만들어라. by 뭐에서? 섞어서, combining, 결합을 해서 누구를? 다른 아이디어를. 그치? 우리 보통 끼리끼리라고 들어봤지? 유유상종이다, 유유상종이다, 끼리끼리 모인다. 이거는 비슷한 애들끼리만 모인다는 소리잖아. 비슷한 애들끼리. 예를 들면 내가 뜨개질을 좋아해. 그러면 나는 뜨개질 좋아하는 애들하고만 어울려. 그러면 얘는 뜨개질 이야기를 할 때는 정말 재밌겠지. 그치? 근데 다른 얘기는 전혀 모르게 되는 거야. 그렇지 않니? 근데 이 그룹에는 뜨개질하는 애도 있고, 십자수 하는 애도 있고, 막 과학을 좋아하는 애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어. 그러면 어때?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다 같이 이제 발전할 수 있겠지. 그래서 끼리끼리 모이면 뭐 발전이 없다, 뭐 이런 내용인가 봐. 끼리끼리 모이지 말고 서로 다른 방면의 사람들끼리 어울려 있으면 더 효과적인 창의적인 해결책이 나온다. 이런 내용의 글이 흘러갈 것 같네. 그럼 한번 봐보자. 비즈니스 컨설턴트 프란스 조한슨. 이 사람의 직업이야. 비즈니스 상담가야. 이런 거는 읽을 필요 없어. 이 사람은 describe, 설명한다. The 메디치 효과를 뭐라고? As the emergence of new ideas and creative solution. 새로운 생각과 창의적인 해결책이 emergence, emergence 외워놓자. emergence 얘랑 비슷하게 생긴 애가 있거든. emergence는 출현, 나타남이란 뜻이야. 출현한다, 나타난다, 나타남. 얘랑 비슷하게 생긴 애가 emergency가 있어. 니네 emergency room 들어봤어? emergency room이 응급실이거든. 그래서 emergency는 응급, 긴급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emergency, emergency 출현, 뭐가 나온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해결책이 나온다. 그게 메디치 효과래. 뭐 할 때? Different backgrounds and disciplines come together. 여기서 빨간 단어는 중요한 단어라 그랬죠. 서로 다 같은 배경이 아니면 다른 배경이 다 다른 배경이 다 달라. 아까 십자수하는 애, 뜨개질하는 애, 과학 잘하는 애, 글 잘 쓰는 애, 뭐 이렇게 다 달라. 배경이 다 다른 것과 discipline, 학문 분야가, 공부하는 분야가 다 다른 것끼리 뭐 했을 때 come together, 합쳐졌을 때, merge가 합치다죠. 합쳐졌을 때, 서로 다른 분야끼리 합쳐졌을 때 뭐가 나올 수 있다? 완전히 새롭고 창의적인 해결책이 나타날 수 있다. 이걸 뭐라고 한다? 메디치 효과라고 한다 해서 1번은 뭐야? 메디치 효과란 무엇인가? 메디치 효과에 대한 개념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오케이? 메디치 효과란 무엇인가 설명했죠. 그러면 그게 뭔가는 이제 일단 알았어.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 것인가 이런 내용이 나오겠네. The term is derived from, 여기에서 be derived from은 뭐뭐에서 유래하다, 뭐뭐에서 유래하다. 아까 앞에서도 나왔던 것 같네. Is originated. Is originated from, 어디 어디에서 유래하다, 어디에서 시작하다, 기원이다 이런 뜻이죠. 그 용어는 term이 메디치 효과라는 용어, 그 용어는 어디에서 시작된다? 한마디로 start란 뜻이야. 15세기 메디치 family, 메디치 가문에서 시작됐다. 메디치 가문은 콤마 who, 그 가문 사람들은, 메디치 가문 사람들이 어법은 안 나오니까 콤마 that 절대 안 되고 who, 메디치 가문 사람들이 help, 도와줬다. 뭐를 할 수 있게? usher 다음에 in이 오면 이 usher가 뭔가 시작할 수 있게 뭔가 인도를 해주는 거죠. 가이드를 해줬다 또는 뭔가를 나올 수 있게 이끌어줬다 이런 뜻이야. usher가. 오케이. 얘가 이 메디치 가문이 도와서 뭐가 나올 수 있게 해줬냐? 르네상스 시대가 나올 수 있게, 르네상스 시대가 발전할 수 있게 도움이 되었다. 어떻게 이 가문이 어떻게 도와줬니? By ing, by ing, 뭐뭐 함으로써, bringing together, bringing together. 아까 come together, 합쳤대, 합쳐. 합치다, bring together, 합쳤다. 누구랑 누구랑 누구를 합쳤냐? 화가들과 예술가들, 그 다음에 글 쓰는 사람들, 그리고 다른 creative들, 창의적인 사람들, 이런 모든 전혀 방면이 다 다르잖아. 글 쓰고 예술하고 음악하고 다 다르죠. 이런 사람들을 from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서 불러 모아가지고 합쳐놨대요.
합쳐놔서 르네상스 시대가 출현하게 도움이 되었다. 르네상스 시대가 얘들아 언젠지 알지? 르네상스 시대 때 엄청나게 새로운, 전에는 없던 새로운 예술 이런 게 폭발적으로 나타났다고 해. 르네상스 시대 때 예술에 꼽히던 시절이죠. 이때 아마 예술만 꼽힌 게 아니라 과학기술도 되게 폭발적으로 발달했을 거야. 그때 증기기관차도 나오고 막 또 뭐지 뭐 방직 기계인가 뭐 그것도 나오고 뭐 아무튼 엄청나게 과학도 발달하고 예술도 발달하고 모든 분야에서 다 발달한 시절이 그 르네상스거든. 르네상스가 어떻게 발달을 하게 됐냐? 요거 다양한 분야를 다 합쳐서 나온 거래. 됐죠? 그래서 여기는 뭐냐? 그 메디치 가문이 어떻게 그거를 만들었나 그 기원이 나오고 있어요. 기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arguably. argue가 우리 주장하다, 논쟁하다라는 뜻이잖아. able은 할 수 있는 이니까 내 말이 옳다고 주장할 수 있다 이 소리죠. 그래서 주장하건대 틀림없이 이렇게 해석을 해줘요. Undoubtedly, undoubt, doubt가 의심하다인데 un이니까 의심할 바 없이, 의심할 바 없다는 소리니까 뭐야? 주장하건대 확실하게 이런 뜻이 되겠죠. 확실히 틀림없이 르네상스는 바로 뭐의 결과야? result 결과죠. 뭐 때문에 르네상스가 나왔냐? Exchange of ideas. 아이디어를 서로 서로 교환해서 나온 결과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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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디어를 교환했는데 between these different groups. different group, 여기서 different가 중요하죠. 다 비슷한 끼리끼리가 모였다고? 아니라고. 끼리끼리 모인 게 아니라 뭐야? 완전히 서로 다른 그룹끼리, 서로 다른 그룹끼리 아이디어를 교환한 결과야. 어떻게? 이 다른 사람들이 전부 close contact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each other 서로 서로 가까이서 친밀하게 contact 연락을 하고 접촉을 하고, 오케이, 연락을 하고 접촉을 하고. 여기서는 근접한이라고 했죠. 가까이서 연락을 한다. 가까이서 접촉을 한다. 그러니까 근접하여라고 해석을 했죠. 가까이에서 서로 서로 다른 그룹들끼리 가까이서 서로 서로 밀접하게 붙어 있다 보니까 아이디어를 교환하게 되고 오키는 뜨개질은 잘하는데 과학을 못해. 근데 과학을 잘하는 사람이 옆에 있어가지고 과학에 도움을 받는 거죠. 오케이? 또 오키는 영어를 잘하는데 내 친구가 영어를 못해. 그럼 오키가 그 영어를 그 못하는 친구한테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결과, 르네상스가 그 화려하게 예술이면 예술, 과학이면 과학 꽃피던 시절이 온 거다. 됐지요?
Sound familiar? 비슷하게 들리니? 비슷하게 들리니? 여기서는 뭔 내용이냐? 르네상스 그 아까 그 기원이 어디에서 시작됐다 나왔고 그 결과 르네상스 시대가 꽃피웠는데 드디어 이제 우리에게 적용이 나옵니다. 적용. 여기서는 뭐야? 이 메디치 효과를 어떻게 적용을 할 것인가 얘가 나옵니다. 만약 너가 unable to diversify your own talent and skill, 너만의 탤런트, 탤런트는 연예인이 아니라 재능이야. 탤런트. 너의 탤런트, 재능과 스킬, 능력을 diversify, diversify 중요하죠. diversify. 그 다음에 unable. 왜? diversify는 우리 various 있죠. diverse 있죠. diverse가 다양한이야. 다양한. 그리고 fy가 들어가면 동사야. 동사. 그래서 다양화하다. 다양화하다. 뭐를? 너의 능력을, 너의 재능을. 오키는 영어는 잘하지만 수학을 못해. 그러니까 재능을 다양화할 수가 없는 거지. 그치? 그러면 너가 다양화를 해야 되는데 unable이니까 못하면, 다양화할 수 없으면 그러면 어째야 돼? 계속 수학은 못하고 영어만 잘하고 살아야 돼? 수학을 잘하는 친구한테 도움을 받아야겠지. 그래서 여기가 이미 출제가 됐어요. 원래 문제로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뭐게 해갖고 이렇게 이미 나왔거든. 이미 나왔으니까 여기를 또 빈칸으로 내진 않겠지. 그치? Having others around you to compensate 까지. Having 가지는 것. 다른 사람을 네가 가지고 있으면 된대. Around you 네 주변에. 네 주변에. 왜? 다른 사람이 네 주변에 왜 있어야 돼? 아까 오키가 수학을 못하니까 수학 잘하는 친구가 주변에 있으면 돼. 왜? 오키가 수학을 못하는데 그 잘하는 애한테 뭐 해야 돼? 도움을 받아서 compensate, 보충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보충, 상쇄, 보충하다. 오케이. compensate, compensate, compensate. 같은 말은 complement, complement. 여기 조심할 거 e야, e. 이 complement가 보충하다, 보완하다. 오키가 못하는 수학을 그 친구한테 보충받을 수 있죠. 보완할 수 있죠. 오케이? 그 친구는 영어를 못해. 그럼 오키가 그 친구한테 영어를 알려줘서 서로 서로 보충을 해주고 보완을 할 수 있는 거죠. 됐죠? 그래서 네가 능력이 딱 하나밖에 없어. 다양하지가 않아. diversify, diversify. 다양하지가 않아. 그러면 어째라? 주변에 사람들을 가지고 있으면 돼. 뭐 해줄 사람? 네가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줄 사람. 이해돼? 그 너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줄 사람을 가지면 might very well, may well, 당연히 아마도 do the trick, 그 속임수를 쓸 수 있다. 사기를 칠 수 있다가 아니라 do the trick, 효과 있다.
효과 있다. work 작동한다. 효과가 있을 것이다. 효과가 있을 것이다. do the trick 효과 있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너가 재능이 다양하지가 않아. diversify 다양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 그러면 어째라? 네 주변에 그걸 잘하는 사람을 가지고 있으면 돼. 왜? 보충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효과가 있을 것이다. 됐니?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메디치 효과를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가. 내가 못하는 걸 가진 사람을 네 옆에 두어라. 현명하네. 네가 못하는 거는 계속 끙끙끙 대지 말고 네가 잘하는 걸 계속해. 그리고 못하는 거를 도와줄 수 있는 주변에 친구를 두고 너가 가지면 돼. 그래서 마지막 6번 문장 Believing that all new ideas come from combining existing notion in creative way 하고 ing가 맨 앞에 나오는데 콤마가 나오지. Ing가 맨 앞에 나오는데 콤마가 나오지. 그러면 얘는 분사 구문이죠. 분사 구문. 분사 구문은 선생님이 5과에서 어떻게 해석하라 그랬냐? 때때 하면서 비만 기억나죠? 때때 하면서 때때 하면서 비만. 그치. 때는 때, 또 하나는 때문에 하면서 비록, 만약 있었죠. 거의 90% 때때 하면서로 끝난다 그랬죠. 여기서는 믿었기 때문에야. 뭐라고 믿었니? All your idea. 그 새로운 창의적인 생각들은 어디에서 온다? 기존의 개념들, notion, 생각들, 개념들에서 온다. 기존의 생각들에서 온다. In creative way. 창의적인 방식으로, 기존의 생각들을 창의적인 방식으로 뭐 하면 된다? 여기 또 나왔죠? 합치면 된다. 기존의 생각들은 이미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어떻게 창의적으로 한다는 소리는 너랑 다른 방식으로겠죠. 그렇죠? 다른 방식으로, 전혀 지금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이 생각들을 합치면 전혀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온다고 믿었기 때문에 누가? 조한슨이 믿은 거야. 이 사람이 recommend 추천한다. 이렇게 하자고 추천한다. 뭐 하자고? utilizing. utilizing은 단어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사실은 use라는 뜻이야. 사용하자라는 소리야. 뭐를 사용하자? 또 나오죠. 여기 mix 또 섞어. 아까 combine이 섞다잖아요. 그쵸? 섞으래요. 누구를 섞어요? background 배경들, 수학 잘하는 애, 영어 잘하는 애, 미술 잘하는 애, 그 다음에 experience 경험들, 그 다음에 expertise 전문 지식들 다 합치래요. 다 합쳐서 섞으래요. 뭐 할 때? In ing. in ing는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In ing 뭐뭐 할 때인데 스태프이 뭐야? 스텝. 직원이잖아. 직원. 그러니까 in staffing은 직원 배치를 할 때. 얘는 인사부. 얘는 되게 인상도 좋고 외모도 깔끔하고 성격도 좋으니까 그 뭐야? 안내원. 뭐 이런 식으로 직원 배치를 할 때. 직원 배치를 할 때 비슷한 사람끼리 모아놓지 말고 배경이면 배경, 경험이면 경험, 전문 지식이면 전문 지식 다 다르게 섞어라. 다 다르게 섞어라. 오케이? 왜? To bring about, bring about 만든다, cause 야기시킨다, 만든다 라는 뜻이죠. 뭘 만들어요? 최고의 possible solution, 최고의 해결책과 최고의 perspective, 그러한 전망들과 innovation, 혁신들, 사업에서 한마디로 이게 단어가 어렵지 그냥 그거야. 네 사업에서 최고로 앞으로 비전 있게 잘 나가고 싶냐? 그러면 어째라? 직원들을 뽑을 때 어떻게 뽑아라? 다 서울대만 뽑지 말고 연고대만 뽑지 말고 배경이나 전문 지식이나 지가 잘하는 뭐 분야나 다 다양하게 뽑아라 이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걸 제일 잘하는 기업이 어딘지 알아? 구글이야, 구글. 구글이 신의 직장이라 그러잖아. 그리고 요즘은 네이버 이런 데 있잖아. 네이버 이런 데 공부만 잘해갖고는 들어갈 수가 없지. 그치? 구글은 되게 시험 볼 때, 면접 시험 볼 때 엄청 특이하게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 막 창의적인 사고 능력을 본대. 구글은 대학교 안 나와도 고등학교만 졸업해도 취직할 수 있고 막 그렇거든. 그래서 거기는 되게 학벌을 안 봐, 구글은. 대신에 창의적인지 아닌지 되게 다양한 그런 분야를 본대. 그래서 인력 배치를 할 때 in staffing이 직원 배치, 인력 배치, 인력 배치 한마디로 이제 직원을 뽑아서 그 직원들을 배치할 때 끼리끼리 모아놓지 말고 어째라? 다 다른 사람들끼리 섞어놔라. 섞어놔라. 섞어놓을 것을 이용해라. 오케이, 이해됐죠? 그래서 가능한 최고의 혁신을 위해 배경이나 경험 그리고 전문 지식을 혼합해서 활용해라. 끼리끼리 모아놓지 마라. 됐습니까? 그래서 원래 문제는 어떻게 나왔냐? 너가 다양화 못해. 너의 능력이 다양하지가 않아. 하나밖에 못해. 그러면 어째라? 그거를 도와줄 수 있는, 보충해 줄 수 있는 다른 사람을 네 주변에 가지면 된다라고 했죠. 그게 몇 번이었어? 여기 있네. 여기 1번이네요. Compensate가 키포인트 단어였죠. Compensate. 모자란 부분을 보충해야죠. 그쵸? 그래서 내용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았지만 이제 결론을 이제 알고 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모든 새로운 아이디어는 기존의 개념들, 기존이 아까 뭐였냐? existing이었죠. existing. 그 다음에 개념들이 notion들이었죠. Notion들을 어떻게 섞어야? 창의적으로 creative하게, creative하게 섞어. 섞다가 뭐였어? Combine이었죠. Combine 또는 mix 또는 Bring together 합쳤죠. Bring together. 그렇죠. 이런 애들 이렇게 하면 전혀 different한 게 나온다. Different하고 new한 아이디어가 나온다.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생각에는 한 문장으로 요약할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빈칸 창의적인 해결책을 만들려면 뭐 해라? 섞어라. 뭐를 섞어라? 비슷한 애들을 다른 애들을 완전 다른 애들을 섞어라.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키포인트 요약 문제도 혹시 내지 않을까? 그리고 단어는 여러분은 흑백이지만 여기 선생님 강의로 볼 때 빨간 단어들 있죠? 빨간 단어들, 빨간 단어들. 선생님이 형광펜 안 칠해놨어도 뭐 이런 애들 빨간 단어들 위주로 꼼꼼하게 해석 연습 잘 해놓으시길 바래요. 오케이. 고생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33번, 33번은 다음 강의에서 볼게요.